Guten Tag 여러분 안녕하세요. 독일 사람들이 자주 쓰는 한마디 정유진입니다. 자, 오늘의 표현은 여기 참 복잡하네 이라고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독일어로 하면 Hier ist ja viel los. Hier ist ja viel los. Hier ist ja viel los. 자, 여러분 이 표현은 우리가 언제 쓸 수 있냐면요. 예를 들어서 독일 사람이 처음 명동을 갔어요. 사람들이 개미처럼 많은 거예요. 그럼 와, 정말 복잡하다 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으실 때 Hier ist ja viel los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복잡한 곳에 정말 사람들이 많다 아니면 정말 뭐 가게들 사람들 많다 이라고 하고 싶으시면 Hier ist ja viel los 이라고 하면 돼요. 자, 단어를 한번 같이 볼까요? 자, 분석을 하면 hier는 여기고요. ist 이다, ja는 참으로 아니면 정말 이렇게 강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viel은 많은, los는 일이라는 그런 뜻이 되는데요. 합치면 Hier ist ja viel los 이렇게 됩니다. 자, 발음을 한번 같이 알아보면 빨간색 부분 여러분 강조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Hier ist ja viel los. 와, 정말 복잡하다. Hier ist ja viel los. 여기 정말 복잡하네. 빨리 한번 읽어볼게요. Hier ist ja viel los. 여러분 아시겠죠? 조금 기니까 한 번 더 할게요. Hier ist ja viel los. Hier ist ja viel los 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의 표현은 뭐였었죠? 그렇죠. 여기 정말 복잡하다. 뭐 명동 같은 곳을 보고 우리가 와, 복잡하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으면 독일어로 뭐였죠? 그렇죠. Hier ist ja viel los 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Macht's gut!